안녕하세요, 이삼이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웰컴투 브레드 이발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laughs> 자, 일단 먼저 간판을 열고 옆에까지 열리면, 와! 자, 이거에서 위로 이렇게 당기면, 와! 빠빠라밤 빠빠빠빠빠라밤. 짠. 위에도 이렇게 있고. 일단 먼저 우린 아래층을 한번 봐볼까요? 일단 피고 아래 다리도 피고 다시 끼워주고, 어? 아이고, 이거 부러졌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 이게 잘 무너져서. 자, 그리고 원래 이렇게 손님 친구가 손님 이고 브레드 사장님이 옆에 있는데요. 짠, 저기, 저 이렇게 하면 짜잔, 거울로 바뀌죠. 와, 여기 의자 보인다. 의자, 의자. 통통통통, 통통통통. 그리고 이거 전전지지 말해드리면 브레드 이발소 호호호호 헤이 헤이 브레드 이발소 브레드와 윌크 두두두둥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옆에 쪽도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브레드 이발교실의 브레드입니다.
브레드입니다. 자, 이거 좋다.
이발비 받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손님의 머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두 눈. 최고의 스타일을 창조하는 천재적인 두뇌. 신들린 듯 움직이는 열 손가락.
와, 좋네.
아, 하얗게 불태웠어. 윌크, 따뜻한 홍차 한 잔 부탁해.
자, 윌크가 홍차를 한 잔 부탁, 브레드 사장님이 윌크한테 홍차까지 부탁하네요.
제가 이 이발소의 수석 이발사입니다. 멋지게 해드리지요.
음, 수석기자 발사는 이따가 궁금증 해결 알려드릴게요.
윌크, 여기 이 손님 머리 좀 꾸며줘.
엄마! 음, 윌크한테 손님 머리까지 꾸며달라고 하네요. 정말 브레드 사장님은 윌크한테 별거 별거를 다 시키는 것 같아요.
아, 실수를 인정하는 용기와 재빠른 수습 능력. 이발사 최고의 덕목이지. 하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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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르는군. 외모와 실력을 두루 갖춘 천재 이발사랄까?
어머야? 뭐죠? 음, 알겠어. 엄마야.
자, 다 됐습니다.
뭐가 달렸는데요? 자, 그리고 이 층을 사다리를 슉슉슉 올라가 보면 짜잔! 우리 귀여운 이발소 친구들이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고싱! 브레드 이발소에는 정말 즐거움이 넘쳤어요. 아이고. 아! 아, 죄송해요. 다시 다시. 어, 고고싱 할게요. 어, 근데 카메라가 이상해졌어요. 카메라가 조금 잘 흔들려요. 진짜 고고싱? 브레드 이발소에는 즐거운 하루가 펼쳐졌어요. 오늘도 사장님, 브레드 사장님, 밀크, 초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시지까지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그럼 우리 어디부터 가볼까요? 어, 저기 소시지가 밥을 먹고 있네요. 한번 소시지한테 소시지 밥 먹으러 가는 소시지에 밥 먹는 하루를 한번 밥으로 가볼까요? 슝! 망망! 소시지야, 밥 여기 있다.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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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착하지 우리 소시지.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누구를 만나러 가볼까요? 소시지를 만나봤으니까 이번에는 음! 저기 웰크가 청소를 하고 있네요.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청소를 하고 있어요. 같이 가볼까요? 슝슝슝. 헤이 벌써 푸푸. 헤이 브레드 이발소 세상을 쓱싹싹 쓱싹 쓱싹. 히히, 재밌다. 한 번 더 해야지. 쓱싹 쓱싹 저쪽도 치우고 쓱싹 쓱싹. 히히, 재밌다.